안녕하세요. 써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천백삼십삼 회차 분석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. 기본제 열두 수는 주초에 이제 알려드렸던, 어, 번호이죠. 삼 번, 십이 번, 삼육사사, 삼십 번, 삼십이 번, 팔 번, 십 번, 십칠 번, 그리고 육 번, 칠 번, 이, 팔 해가지고, 어, 단번대가 좀 더, 어, 많고, 그리고 삼십 번대나 십 번대도 약간 좀 비교적, 어, 많이 좀 포함된, 어, 케이스 군이긴 합니다. 이번 주 눈여겨볼 번호는, 어, 따로 없고 팔 번이나 십 번, 십이 번, 십칠 번 이 정도에서 한 수나 두 수 정도꼴 뭐 삼, 이, 삼, 육 종에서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많게는 세 수이고 평균 두 수 정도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좀 뜨겁기 때문에 좀 빠른 분석으로, 어, 금방, 금방, 금방 넘어갑니다. 자, 육 번이 뜬 이유인데, 저, 예, 육 번 첫 구자리 뜬 이유, 육 번이 뜨면 또 일 번도 또 잘 떠요. 그래서 일 번도 눈여겨보시면 되는데, 평균적으로 우선 노란색이, 어, 육 번 이후 오 번이 이때 뜬 이후로 또 노란색이 한동안 안 뜨고 있기 때문에 노란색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전차에 흰색 번호가 떴습니다. 그래서 흰색 번호 좀 겸해서 보시고, 붉은색은, 어, 계열로 봤을 때는, 어, 생각보다는 좀 잘 뜨긴 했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보다는 녹색 계열 번호, 그리고 마지막, 어, 파란색 계열 번호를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은, 어, 생각보다 좀 저조할 수 있긴 한데 십 번대로 간다면 붉은색은 약간 좀 뜰 수, 뜰 경우도 약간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보시면 이제 노란색으로는 오 번이 한번 재차 한 번 더 뜨는 경우인데 큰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, 흰색으로 사 번이 뜨는 경우입니다. 그리고 십구 번에, 어, 십 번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녹색으로는 팔 번이 뜨는 경우가, 어, 될 수 있고, 그리고 십팔 번이 뜨는 경우입니다. 그리고, 어, 파란색으로는 일 번이 뜨는 경우, 그리고, 어, 십 번대에서 십일, 십육 번 같은 경우는, 어, 그렇게 강하진 않다라고 보여지고, 십이 번 같은 경우 좀 뜨는 경우까지 해가지고, 어, 십 번대도 이번 주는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근데 단번대가, 어, 낮의 확률 중에서도 단번대가 좀 뜨는 만큼 최소 단번대가 이번 주도 좀 들어올 확률이, 어, 좀 더 높을 듯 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일 번, 팔 번, 어, 사 번 요 세 가지 번호쯤에서 좀 살펴보시면 되는데, 단지 보험적으로 십 번대, 어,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십 번대 만약에 보려고 한다면 십이 번이나 십칠 번 같은 경우를 어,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 구자리 볼게요. 이 구자리는 어, 그 전차에 이제 칠 번이 뜬 이유인데 십삼 번이라는 수가 그 전차에 한번 떴습니다. 녹색 번호이죠. 그래서 여기에서 어, 또 뜬다 싶을 때는 붉은색 번호가 한 개 뜨고 어, 현재 먼저 있는데 여기도 한 개 뜨고 먼저 있습니다. 붉은색이 상당히 좀 저조한데 이때 이 위에서는 붉은색이 좀 잘 떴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 번호 주의하시고, 또는 어, 노란색 번호 생각보다 보시면 상당히 잘 떴습니다. 노란색이. 그래서 노란색 번호도 어, 붉은색, 노란색 이 두 가지 색군을 좀 주의하시면 되겠고, 아니면 이제 파란색 번호 어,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어, 케이스로 봤을 때는 붉은색이 어, 좀 더 강할 듯한 케이스군이고, 그리고 어, 아까 말했던 노란색 그리고 녹색 같은 경우 한번 좀 주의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이 파란색 같은 경우 해가지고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 같은 경우는 어, 십이 번이나 십칠 번이 뜨는 경우입니다. 그리고 어, 노란색 같은 경우 어, 노란색은 뭐 십 번 같은 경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뒤로 가면 이십 번, 이십오 번까지. 자, 그리고 녹색 번호 어, 팔 번 주의하시고, 그리고 십팔 번, 이십삼 번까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란색 번호 십일이나 십육 번, 이십일 번 정도까지 어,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혹 십 번대가 뜬다 싶을 때는 음, 이십 번대도 뜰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이십 번대가 강하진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기가 단번대 아니면 최소 십 번대 정도에서 좀 떠질 확률이 높다 싶은 쪽에 앞에서 설령 어, 십 번대가 좀 뜰지라도 어, 시작 번호가 갈지라도 어, 십 번대가 이 구자리까지는 유지될 확률이 약간 생길 수 있다 라고 보는 편입니다. 삼 구자리 보겠습니다. 삼 구자리 십구 번이 어, 뜬 이유입니다. <clears throat> 보시면 이제 그 전체 이십삼 번이라는 녹색 번호가 떴고, 여기 한 줄에서는 또 녹색이 좀 과하게 떴습니다. 그래서 나와줄 것 같은 번호는 파란색, 어, 생각보다 파란색 위쪽에서 보면 상당히 좀 잘 뜨는 케이스이고 하다 보니까 파란색과 흰색을 약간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, 파란색과 흰색, 그리고 노란색 같은 경우도 이때 뜬 이후로 이 줄 자체에서 웃기 때문에 노란색, 녹색까지 해가지고 약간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녹색이, 어, 간혹 좀 뜰 수 있기 때문에 녹색까지는 주의 깊게 보시고, 파란색 같은 경우는 십일이나 십육 번, 이십일 번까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노란색으로는, 어, 십 번 같은 경우 또는, 어, 이십오 번까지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녹색으로는 십팔이나 이십삼 번, 흰색 같은 경우, 어, 이십사 번 같은 경우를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붉은색에서는 약간, 어, 가능성이 좀 떨어질 듯 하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만, 어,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 붉은색에서 나온다 싶을 때는 이십칠 번 정도, 어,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사구 자리 볼게요. 이십팔 번이 뜬 의의입니다. 이십팔 번이 뜬 케이스인데, 어, 그 전에 이십육 번이라는 수가 떴습니다. 그래서 이십육이 재차 한 번 더 뜰 확률은 약간 좀 떨어질 듯하고, 붉은색 같은 경우, 어, 생각보다 좀 잘 떠지는 번호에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파란색, 어, 이십육은 아닐지라도 파란색이 한 번 더 뜨는 경우나 또는 노란색 이때 뜬 이후로 노란색이 여기도 많이 비어져 있습니다. 흰색 같은 경우, 어, 생각보다 흰색도 좀 잘 뜨는 케이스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, 어, 이 경우까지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세 가지, 요 네 가지 번호 중에서 붉은색으로 본다면 이십칠 번, 이십 번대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또는 삼십 번대, 삼십이 번, 어, 삼십칠 번도 되겠습니다. 파란색 이십일 번 같은 경우나 이십육 번, 그리고, 어, 뭐 삼십육 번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노란색 이십오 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흰색 같은 경우 이십사 번이나, 어, 또는 이율수 삼십사 번 같은 경우까지 뭐 삼십구 번도 있긴 한데, 어, 여튼 삼십 번대까지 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, 그 경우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 구 자리 볼게요. 오 구 자리는 삼십사 번이 뜬 이유인데 그 전에 삼십삼 번이 떴기 때문에 녹색 번호에서는 좀 떠질 확률이 살짝 좀 부족해질 수도 있겠다 싶은 쪽인데, 혹시 이제 삼십팔 번 같은 경우는 뜰 수 있기 때문에, 어, 삼십팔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파란색이, 어, 한 줄에서 파란색이 다 비었기 때문에 파란색 요 이유로 봤을 때 계속 꾸준히 나왔기 때문에 파란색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붉은색이나, 어, 노란색 같은 경우를, 어, 좀 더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란색 같은 경우는, 어, 삼십일이나 삼십육 번 참고하시고, 붉은색에서는 삼이, 삼칠, 사이 정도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노란색, 노란색은 삼십 번인, 어, 삼십 번대 삼십오 번 같은 경우 좀 주의하시면 되겠고, 어, 그리고 녹색으로는 삼십팔 번, 아까 설명했던 삼십팔 번 같은 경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 뭐 엔딩 사십일 번이 뜬 이유인데, 아, 그 전에 사십사 번이라는 번호가 떴는데 이때가 한 번 더 사사가 뜬 이후로 그 전에는 사사 이후에, 어, 바로 뜨지는 않았습니다. 이번에도 바로 뜨지는 않을 듯하고, 어, 그 외에 기타 다른 색군, 녹색도, 어, 뜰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기 때문에 녹색이나 또는 그 위에는 붉은색까지 겸해서 붉은색 두 가지 색상을 좀 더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또는 파란색이 한 번 더 뜰 수 있긴 합니다. 어, 그럴 경우는 이제 삼십육 번만, 어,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음, 그래서 파란색, 붉은색, 녹색 여기를 좀 참고하시고, 흰색이 재차 한 번 더 뜰 경우는 삼십구 번 같은 경우만, 어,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파란색이 본다는 삼십육, 붉은색에서는 삼십칠과 사이가 되겠고, 녹색에서는 삼십팔 번, 어, 그리고 사십삼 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흰색으로는 삼십구 번. 어, 엔딩 자리 보시면 이번 주, 어, 다섯 개 번호 중에서 하나 정도, 이제 저번 주는 사 파전이었는데 이번 주 오 파전이 좀 되는 편이 될 것 같고, 사십 번대가 유독 좀 강하긴 하는데 이번 주도 그래도 간혹 이제 삼십 번대 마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삼육, 삼칠, 삼팔, 삼구 후반부 때, 어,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단번대 여튼 첫 구는 단번대 좀 주의하시되, 만약에 십 번대가 뜰 것 같다 싶을 때는 요 세 가지 십일 번이나 십육이나 십이 번 같은 경우를 좀 더, 어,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번 주, 어, 본다면 이렇게 하고, 삼십육 번을 고를 경우가 생긴다 싶을 때는 십칠 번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십육을 고를 경우는 십칠 번, 그렇지 않은 경우는 앞에 번호, 어, 세 가지를 십 번대에서 골라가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번 주 색분석 흐름들 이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단번대가, 어, 팔 번 정도까지 나오지 않는 이상 단번대는 거의 한 수 정도, 보볼이 단번대 뜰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본게임상에서 한 수 정도로 좀 보여질 수 있고, 십 번대가 이번 주 유독 많이 잡혀집니다. 십 번대 그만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, 이십 번대 마찬가지 최소 한두 개 정도 잡혀지기 때문에 이십 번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사십 번대, 어, 삼십 번대 엔딩이 되는 경우보다는 사십 번대 엔딩이 좀 될 수 있는 확률도 약간 높기 때문에, 아, 충분히 그런 경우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십 번대 엔딩일 경우는 단번대로 시작하면 되고, 사십 번대 엔딩일 경우는 십 번대로 또 한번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한 케이스 군입니다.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 주 색분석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, 흐름도이고 중심 세력권 십팔 번 쪽 십 번이나 십일, 십이, 십 번대가 이번 주 유독 많이 잡혀집니다. 십칠 번, 십구 번, 그리고 여기는 이, 사 이쪽 라인이 어, 말 그대로 많이 잡혀져요. 그래서 최소 두 개 이상은 좀 떠질 만한 어, 구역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십삼 번 쪽 어, 십육 번 같은 경우나 또는 삼십일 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십사 번 쪽 삼십사 번의 이 열 가능성이나 또는 이십칠 번, 그리고 삼십오 번이나 사일, 사이, 사십일 번은 좀 약해지기 때문에 그냥 칠 세로 구간 쪽이나 육 세로 구간 어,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삼십팔 번 쪽 구역 삼십칠이나 삼십구, 삼십이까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홀로구역은 어, 일 번, 그리고 어, 이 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강하지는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사 번, 그리고 팔 번, 그리고 사십삼 번과 삼십육 번, 옆으로 가면 이십일 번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홀로구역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홀로구역 중에서 이번 주 당번수가 많이 뜰 확률이 높겠다 싶기 때문에 홀로구역은 어, 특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겹침구역 일칠, 이사, 이육, 어, 삼공삼일입니다. 겹침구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홀로구역 단번 때 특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번, 이 번, 사 번, 팔 번, 그리고 이십일 번이나 삼육사삼까지. 시작 번호는 어, 일사팔이 좀 더 유독 강하고, 어, 십일, 십육, 십이, 십육, 십칠까지, 십 번대까지 좀 넓게 포진되어 있습니다. 이번 주 시작 번호. 이거는 이제 목요일 편, 토요일 편까지 가면서 좀 줄여나가야 될 어, 상태입니다. 이번 주 시작 번호는. 엔딩 번호 어, 사이사삼 같은 경우나 어, 삼육, 삼칠, 삼팔, 삼구 마찬가지인데 어, 엔딩 자리도 약간 범위가 이번 주는 좀 넓은 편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인데 엔딩이나 시작 번호는 이제 분석하면서 서서히 좀 줄여나가는, 어, 줄여나가야 되는 케이스 분이긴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주 양자수, 어, 주체도 설명했지만 이번 주 열일곱 칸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어, 양자, 양자수가 이십이 값으로 보불까지 좀 포함된 값이 됐습니다. 기본값이다 보불값까지. 그래서 어, 이런 값이 좀 떴다.
양자수 이렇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팔 번부터 십이 번까지입니다. 여기 이제 가능수는 팔 번, 십 번, 그리고 십일 번, 십이 번. 음, 생각보다 가능수가 많아요. 그리고 십육부터 십구 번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능수 십칠 번 가능수, 십 번대는 이번 주 다 가능수에 좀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, 어, 이 십 대, 십 번대 구역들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십오 번부터 이십칠 번 마찬가지인데 이십오 번도 가능수에 들어가고, 어, 이십육 번은 보험이고 이십칠 번은 가능수 쪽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, 어, 가장 길게 이어지는 삼십오 번부터 어, 사십사까지입니다. 여기에서는 삼십오 번 같은 경우는 보험이고, 어, 삼십육 번은 가능수, 삼십칠 번 가능수, 삼십팔 번 같은 경우도 약간 보험입니다. 강하진 않아요. 삼십구 번도, 어, 약간 보험 비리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이 가능수에다가 아, 사삼 가능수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삼십오 번부터 사십사까지인데 한 수 아니면 두 수 정도로 좀 그쳐질 듯 합니다. 아, 삼, 삼십오부터 사십사까지는 오히려 이쪽 위에 상단부 쪽이 좀 많이 떠질 듯 하기 때문에 위쪽을 좀 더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비율로 본다면, 어, 빈 곳이 이번 주 좀 더 많이 떠질 듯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사 대 삼 비율, 양자수 세 개, 어, 빈 곳 네 개 또는 빈 곳 두 개, 다섯 개, 양자수 두 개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도, 어, 평균 빈 곳이 세 개 뜨고, 어, 사 대 삼 평균 비율이 될 수 있다 이기 때문에 이번 주 비율은 여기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를 이제 놓고, 어, 흐름을 좀 봤을 때 이번 주에 십 번대가 유독 강하긴 한데 단번대에서 좀 떠질 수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단번대 최소 한 개 정도는 좀 떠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, 십 번대, 어, 두 개 정도까지 좀 떠질 확률, 이십 번대 그리고 삼십 번대 다 뜨는 경우는 이렇게이고, 어, 그리고 삼십 번대가 엔딩으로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반대로, 어, 이십 번대가 예, 두 개까지 좀 나와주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케이스, 이게 기본 형태가 좀 될 듯하고, 그리고, 어, 단번대가 뭐 두 수까지 이번 주도 두 수까지 나와주는 경우인데 가능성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. 결국은 이제 이렇게 좀 떠질 확률들, 어, 주의하시면 되는데, 삼십 번대 한 개나, 어, 또는 삼십 번대가 두 개 정도, 사십 번대가 이때 좀 떠지는 케이스이거나, 또는 십 번대가 한 개 정도 들어오고 이십 번대, 삼십 번대로 이렇게 마무리되는 케이스, 기본 형태 이입니다. 그리고 보험 형태이고 마찬가지 어, 이게 뜰 때가 좀 되지 않았나 십 번대. 근데 십 번대 이번 주에서 십 번대는 두 수까지 좀 떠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뜬다 할지라도 이렇게 어, 이 구까지는 십 번대에 있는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경우는 이렇게 어, 떠질 수 있다입니다. 삼십 번대가 두 수 뜨는 경우나 또는 사십 번대가 두 수, 삼십 번대가 이렇게 떠지고 이십 번대, 십 번대 또는 그래도 이십 번대가 앞에까지 좀 뜨는 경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흐름도입니다. 어, 보험 쪽으로 나와줄 수도 있긴 한데 어, 저번 주 나왔던 흐름 보면, 그리고 어, 단번대가 최소 한 개 정도 떠진다 라고 봤을 때는 단번대 여 위쪽 기본 형태 일이 어, 좀 더 가능성이 높겠다 싶은 쪽이고, 그렇지 않은 경우는 기본 형태 이형보다는 보험 쪽으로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양자수 흐름표입니다. 이번 주. 그래서 이 표 그대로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색분석과 어, 양자수 표를 토대로 만들어진 수동 열 조합. 이번 주는 최소 만원으로 그, 어, 끝내기 위해서 거의 정해수 가장 나아질 것 같은 조합 위주로만 열 개를 좀 뽑아놨습니다. 그래서 최소 사 등이나 오 등 여러 장 좀 걸릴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본 케이스인데, 시작은 우선 단번대로 좀 많이 가봤어요. 일 번이나 팔 번 또는 이 번, 사 번, 일, 이, 팔, 구 정도쯤이 어, 낮은 확률에 있는 번호예요. 일 번, 팔 번, 사 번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만약에 낮은 확률 중에서 나온다면 이렇게 뜰 확률이 드리고, 십 번대, 십 번대가 이번 주는 두 수나, 어, 두 수 정도 좀 잡혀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십 번대 그리고 이십 번대, 사십 번대 엔딩이고 삼십 번대로 가는 경우는 삼십칠 번 같은 경우 엔딩에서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거의 사, 이, 사, 삼 쪽 엔딩을 좀 더 많이 가보긴 했습니다. 간혹 삼십육 번이 뜬다 싶을 때는 엔딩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오 구짜리 정도로 좀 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십 번대 어, 마찬가지 한 개 내지 두 개까지는 좀 떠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단지 여기는 단번대 시작인데 변수로 십 번대 시작, 어, 설명했지만 십일, 십육, 십이, 십육 정도, 십육, 십칠 같은 경우로 시작되는 케이스도 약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이거는 보험 쪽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평균은 이렇게, 어, 열 개에서 가장 좀 가능성이 높을 만한, 어, 낮은 확률을 토대로 가능성이 높을 만한 케이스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번 주 수동 열 조합 월요일날 구매를 하였고, 여튼 엔딩은 거의 주된 쪽 사이사삼이나 삼칠, 삼육 이쪽이 좀 더 강하다라고 보여져요. 사이사삼이나 삼육, 삼칠 이 네 개로 최소로 드린다면 이 네 개 정도에서 한 개 정도가 좀 떠질 듯한 케이스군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엔딩은 어, 단번대 시작점으로 일, 팔, 사 그 중에서 사 번대가 좀 더 강하게 보여지긴 합니다. 일 번 또는 사 번 같은 경우가. 그래서 일 또는 사 중에서 또 모번으로 더 떴죠. 어, 모번으로 떴, 떴기 때문에 그만큼 어, 나중 확률이 더 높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, 단지 모번이 떴기 때문에 이번 주 시작점이 어, 십일, 십육 아까 설명했던 십 번대 시작점이 돼버릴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기도 해요. 모번에서 어, 이렇게 떠버렸기 때문에 나아질 수도 있긴 한데 이 단번대가 뒤로 가버리고 어, 십 번대 시작점이 좀 돼버릴 수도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그 경우 좀 어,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수동 열 조합까지 어, 설명이었고, 하여튼 이번 주 최대한 수동 열 조합에서 어, 당번수가 최대한 많이 뜨도록 최소 사 등이나 그 이상 좀 뜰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조합을 해봤는데, 이번 주 이 열, 열 개 조합으로 끝내기 위해서. 그런데도 보험 쪽으로 이번 주는 느낌이 어, 이 보험 쪽 흐름 십 번대 시작점의 흐름이 좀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요거 십 번대 시작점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여튼 예, 월요일 편 분석 이 편 또 빠르고 간단한 설명이었고, 저는 이제 남은 분석은 예, 목요일 편 예, 십오 주표와 함께 또 목요일 날 또 보겠습니다. 날씨가 무척 덥기 때문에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어, 좋은 꿈 꾸시길 바랄게요.